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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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잣! 잣! 얏! 아! 아, 혹시 간지 철철 났나요? 그것을 눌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루미너스를 본캐로 했는지에 대해 다뤄볼게요. 방금 전에 보셨죠? 그겁니다. 아, 영상이 너무 짧아질 것 같으니 살짝만 더 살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초반 스킬은 바로 Light Reflection이라는 스킬입니다. 제가 메이플을 시작하기 전에, 정확히 헤비가 되기 전에, 아, 지금도 라이트합니다. 아무튼 저도 여러분들처럼 정보를 많이 찾아다녔는데요. 루미너스의 Light Reflection을 보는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저 스킬로 꿀 빨 수 있겠다. 그렇습니다. 저는 큰 그림 술사이기 때문에 이 스킬로 지금도 꿀 빨고 있거든요. 아무튼 저는 단순히 이 스킬 Light Reflection 하나만 보고 루미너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갑자기 루미너스의 Light Reflection을 쓰고 싶지 않은가요? 루미 후딜 개싫어. 루미 보스 구저. 아, 압니다. 화내지 마세요. 저는 그마저도 사랑으로 감싸주었기 때문에 루미를 키울 수 있었던 겁니다. 루미너스를 본캐로 선택한 이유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슈퍼슈퍼한 고저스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